우리나라 대표 세단 하면 빠짐없이 이야기되는 차량 중 하나가 바로 쏘나타인데요. 쏘나타는 천구백팔십오 년 스텔라의 고급 버전으로 처음 출시 이후 삼십 년 넘게 꾸준하게 사랑을 받아온 현대차의 대표 효자 차량입니다. 벌써 팔 세대가 판매되고 있으니 정말 역사가 오래된 거죠. 하지만 dn8 현행 모델은 어찌된 영문인지 우리나라 세단을 대표하는 모델치고는 판매량의 부진을 겪었는데, 이는 비단 차박이나 패밀리카 수요가 SUV로 넘어가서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소득 수준이 높아지면서 세단 수요가 럭셔리 브랜드인 제네시스로 많이 넘어가기도 했고, 기아의 K시리즈가 디자인에서 워낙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인데요. 상대적으로 기아가 k5를 워낙 완성도 높은 디자인으로 출시하다 보니 쏘나타는 서서히 판매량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사실 현행 팔 세대 쏘나타도 디자인적으로는 나쁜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름다움과 멋짐에는 어느 정도의 기준이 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스포티한 이미지의 k5를 선택하게 되었는데, 이렇다 보니 센세이션한 쏘나타의 디자인 변화에도 불구하고 쏘나타라는 이름에 조금씩 균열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이걸 현대자동차도 알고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이러한 현상 분석은 자동차 블로거나 유튜버보다 현대자동차 관계자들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있을 쏘나타 페이스리프트에서는 현대가 이를 아득바득 깔고 나올 게 분명해 보이는데, 단순히 디자인의 변화뿐만 아니라 powertrain에 어느 정도의 변화가 있어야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가 쏘나타 풀체인지라고 불리울 정도로 대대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이유는 단지 디자인 변화 때문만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대차 내에서도 죽으면 죽고 살려면 산다는 마음가짐으로 신차 출시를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괜찮은 상품성으로 소비자들에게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요. 아마 기술적으로도 당연히 변화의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쏘나타 N은 없고요. N라인이 끝입니다. powertrain도 자연흡기는 이 점 영 가솔린이 전부죠. 하지만 페이스리프트에서는 이 점 영 가솔린 자연흡기가 삭제되고 이 점 오 가솔린으로 대체될 것 같은데, 쏘나타는 이미 N라인에서 이 점 영 싱글 터보 엔진을 탑재시키고 있어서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하지만 N라인에서는 현재도 이 점 오 싱글 터보가 판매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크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나 쏘나타에서 이렇게 고배기량 버전이 필요할까 싶기도 하고, 현대 입장에서도 무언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느낌상으로는 요새 자동차 트렌드가 특히 디자인 중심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쏘나타는 엔진 라인업보다 익스테리어 디자인에 조금 더 신경 쓰는 게 더 유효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쏘나타 페이스리프트 스파이 샷을 보면 전면부 라이트가 밑쪽으로 많이 내려와 있는데 그랜저 풀체인지의 느낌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변화에 또 다른 특이사항이 있다면 쏘나타에도 awd 모델이 추가된다는 점이 있는데요. 현재는 N라인도 전륜구동으로 움직이는데 만약 이번 팔 세대 부분 변경 모델에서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출시된다면 쏘나타 역사상으로는 처음으로 올휠드라이브 모델이 탄생되는 셈입니다. 이게 그렇게 소비자들에게 중요하게 와닿는지는 미지수이긴 하지만 이 부분만큼은 기아 k5와 비교했을 때 우위를 선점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이 되는데요. 쏘나타가 풀체인지급 페이스리프트를 마음먹었다면 제대로 출시되어야 합니다. 아니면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질 가능성에 한 발 더 다가서는 거죠. 가격적인 우위 전략도 중요하겠지만 쏘나타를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정도로 상품성이 많이 개선되어 나오길 바라며 지금까지 상암동튜브였습니다.